보드게임 배틀쉽은 과거 해상전투를 모방한 게임입니다. 최대한 자신의 함대를 숨기고 상대방 함대의 위치를 예측해 격침시키는 방식으로 진행되죠. 하지만 상대방 함대의 위치를 알 수 없고 일단 마구잡이로 찔러보며 공격해야 합니다. 레이더 발명 이전의 해상전투도 이 게임과 비슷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선상에서 직접 눈으로 관측하는 견시, 정찰기의 정찰 등을 이용해 직접 상대방의 위치를 알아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레이더가 개발되면서 사람의 눈이 닿지 않는 먼 곳에서 먼저 적을 발견할 수 있었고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야간에도 상대에게 포격을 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레이더는 일본이 낳은 자식이었는데 그 자식이 커서 일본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패류나 레이더 이야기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레이더 발명 전까진 비행기 폭격이 오면 첩보가 있지 않은 이상 코앞까지 와서야 알아차리고 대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레이더 발명 이후 영국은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 본토를 폭격하러 오는 독일군의 전투기를 미리 발견해 비행기에 섭섭지 않게 바람구멍을 내줬는데요. 이런 실전 경험을 통해 레이더의 중요성에 주목한 영국과 미국에 의해 레이더는 점점 발전해갔는데요. 반면 당시 적국이었던 일본은 레이더 기술을 중요시하지 않았죠. 왜냐하면 대일본 제국의 국민은 하나하나 뛰어난 정신력으로 무장하고 있었기에 전자장비 따위는 믿을 만한 것이 못되었고 눈으로 때우는 견시를 제일 중요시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결과는 정보력에서의 참담한 패배였죠. 일본이 레이더 때문에 개털린 전투 중 하나로 천구백사십이 년에 벌어진 에스페란스 곶 해전이 있습니다. 일본 해군은 야간에 몰래 과달카날에 있는 미군 비행장에 함대를 보냈는데 미국의 함대와 예상치 못한 조우를 하게 됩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 망망대해에서 맨눈으로 피아를 구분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레이더가 있었던 미군은 다가오는 함대가 적군임을 인지하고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일본군은 적 포탄이 날아오는 상황에서도 앞서간 아군의 오인 사격으로 착각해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와레 아오바, 와레 아오바.
하며 신호를 보내기에 급급했죠. 이 전투로 지휘함 아오바에 타고 있던 함대 지휘관 고토 아리모토 소장은 양다리를 잃고 과다출혈로 죽어가면서도 끝까지 아군 포탄에 맞은 줄 알고 아군을 원망하며 이 바보 같은 놈들이라 외치며 숨졌다고 합니다. 이후 발생한 수많은 해전에서도 레이더는 승리의 주역이었습니다. 도대체 이 레이더 기술은 왜 일본에서 탄생했으면서 일본에선 외면받고 외국으로 유출되었을까요? 레이더 기술의 효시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일본인이 발명한 야기 우다 안테나입니다. 생선가시를 발라놓은 듯한 야기 우다 안테나는 천구백이십육 년 우다 신타로가 발명한 것이죠. 그럼 야기는 누구일까요? 우다의 안테나에 대한 논문을 무지성 공동 명의로 발표해버린 우다를 조수로 부려먹던 야기 히데츠구 교수였습니다. 교수가 조수들을 착취하는 건 예나 지금이나 똑같, 심지어 특허는 야기 교수 혼자 가지게 되죠. 실험실에서 뺑이치던 우다는 빠지고 야기 안테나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발표와 특허 출원은 영국 유학 중 이루어진 것이라 자연스럽게 기술 유출이 된 것이었죠. 이 안테나가 왜 특별했던 것일까요?
안테나는 라디오파 등 전자기파를 송수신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야기-우다 안테나는 라디오 방송처럼 무지성 송수신을 하는 게 아니라 원하는 방향으로 신호를 쏠 수 있게 고안된 안테나죠. 반사되어 되돌아온 전자기파를 이용해 거리를 재는 레이더 개발의 안성맞춤이었던 것이죠. 야기-우다 안테나는 일본에선 이천 년대 초까지 가정의 티비 수신 안테나로 널리 쓰였으나 일본에선 이 기술의 중요성을 잘 몰랐기에 결국 안테나의 특허는 영국의 통신회사에 팔려갔습니다. 물론 팔려간 건 야기 안테나였지 야기 우다 안테나는 아니었죠. 영국과 미국 등은 이 기술을 진작 알아보고 레이더를 개발하기 시작했죠. 이 차 대전이 터질 때까지 일본에서 야기 안테나는 잊혀진 존재였죠. 천구백사십이 년 일본이 영국 식민지였던 싱가포르를 점령하고 영국 레이더에 대한 서류를 입수하게 되는데 그 서류에는 야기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했습니다. 영어에 약했던 일본군은 처음 보는 영어에 당황해 야지인지 야기인지 읽는 법조차 헷갈려하며 영국 기술장교 뉴먼에게 무슨 단어인지 묻자 장교는 되려 놀라며 일본에선 이 안테나 발명자인 야기를 모르냐고 되물었던 것입니다. 일본, 독일 등은 뒤늦게 안테나 기술을 군사기술로 사용하려 했지만 급하게 만들었기에 엉망진창이었고 결국 귀여운 핵 두 방을 맞고 엉성한 레이더와 함께 만신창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핵 두 개가 공중에서 아름답게 폭발할 수 있도록 거리를 계산해준 것이 바로 야기 우다 안테나를 이용한 장치였습니다. 사족으로 우다는 억울했던지 죽기 전 자신의 무덤에 우다 안테나를 세워달라고 부탁했지만 유족이 묘비의 안테나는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해 안테나 그림을 그리는 것으로 대신하게 됩니다. 우다의 희망은 마지막까지도 이루어지지 않은 셈이죠.